할 것은 호나우지뉴 삼 위 사카 도전인데요. 붙으면 약 일억. 네, 꼬운따님 내일도 맡겨주세요. 재물 딱 네, 다섯 개 맞추고 갈게요. 일단 내 베프 하자지 한 개, 그리고 불알 두 개, 그리고 세 개, 네 개, 그리고 다섯 개. 아니요, 전 이렇게 갑니다. 전 제 친구들을 믿기 때문에 불알이하고 하자지를 믿어요, 저는. 좋았어, 불알이 터지고. 두 번. 그래, 붙어줘야지. 씨볼놈이. 안 붙으면 되나. 그래, 붙어야지. 개족 같은 년이. 그래, 좋아, 좋아. 야, 계속 붙어. 이러면 꼭 터진다. 이러면 꼭 터져. 진짜. 내 모든 걸 걸게. 이러면 터져. 잘 봐. 봐봐, 내 말 맞지? 하... 두 번. 아깝게 재물비 쓰지 맙시다. 그냥 이것만 터트리고 갑시다. 왔다. 진짜 왔다. 아, 맞다. 자지. 딱 자지 보내고 왔다. 딱 다섯 번 튕기고 노재물로 갈게. 아, 노 가리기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기대하지 말자. 터질 각오를 해야 돼, 원래 가가든. 내 말 맞지, 형? 내 말 맞지? 나 오늘 왜 이렇게 강화 잘하, 잘하냐? 아, 진짜 신의 손인가봐, 나. 어떡해. 진짜 어떻게 신의 손인가봐. 일단 녹화 종료할게요, 형님들.